탁이 착한 아이에게 은혜를 갚았던 거야.
아빠가 아버지 강해줘서.
친구들과 수박밭에 일을 도와주러 갔었지. 새 친구 거북이도 함께 갔어.
아, 참, 일하기 싫은데 나까지 가야 해.
잘 익었나? 톡톡톡.
친구들은 모두 즐겁게 일했어.
응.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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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, 요 먹어야.
잘 잤다. 다들 어디 갔지? 에? 어? 국수를 먹고 있잖아. 나도, 나도.
그렇게 세차도 국수도 먹고 수박 따기도 열심히 도와서 끝날 때 수박 한 통을 선물로 받았지.
우와, 신난다.
아들,
칙칙폭폭 칙칙폭폭 비켜나세요.
아들,
구하러 동물기까지
아빠 하나만 주면 안 돼?
아들.
왜 안 돼?
축구?
기다려야 돼.
다른 친구들은
응?
기다려야 돼.
구체놀이를 축구를 하러 갔어.
기다려야 돼? 뭘 기다려?
가까이 기다려야 돼.
거북이도 열심히 쫓아갔지.
칙칙폭폭 칙칙폭폭.
거북이, 너도 축구하러 가?
아, 엄마 가자.
빨리 수박 먹고 축구해야지.
고마워. 맛있게 먹어.
어, 내 공이야.